안녕하세요. 동네목사와 커피한잔, 오늘은 진로 두 번째 강의 시간을 함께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진로에 대해서 많은 고민이 있으시고 또 많은 강의들을 들으셨을 텐데요. 진로에 대해서 강의를 들을 때 자주 듣는 말이 하나가 있습니다. 진로와 직업을 결정할 때 무슨 일을 해라? 어, 본인이 재밌게 느끼거나 좋아하는 일을 도전해라 라는 이야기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. 그런데 이게 한쪽은 맞지만 또 한쪽으로는 틀릴 수도 있는 것이, 내가 좋아서 재밌어서 시작한 일이 내가 싫어하는 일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. 어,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알람으로 해놨을 때 아침에 기상할 때 그 음악을 들으면 그 음악이 싫어질 수도 있습니다. 직업이라는 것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일을 내가 가장 하기 싫을 때 해야 되는 경우들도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좋아서 재밌어서 시작했는데 이내 흥미를 잃어버리고 그 좋아하던 일까지 싫어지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많이 듣는 이야기는 잘하는 일을 해라 라는 이야기입니다. 이거 두 개 합치면 무슨 일이죠? 좋아하면서 잘하는 일을 해라 라는 거죠. 그런데 잘하는 일이라고 해서 도전을 했는데 막상 그 분야에 뛰어들고 나면 나보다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비교를 하면서 어, 마음속에 상처를 가지고 그 분야에서 어, 손을 떼는 일들이 생기기도 합니다. 또 어떤 분야에서는 입구가 너무 좁아서 아무리 열심히 노력을 해봤자 그것을 가지고 직업을 하기에는 어려움이 생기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하게 됩니다. 특히 예체능 쪽이 그렇죠. 아니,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말입니까? 어, 세 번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좋아하는 일도 좋고 잘하는 일도 좋지만 어, 의미 있는 일을 찾아라 라는 것입니다. 아, 의미 있는 일을 찾는다 라는 것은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? 어, 누군가 저에게 목사님은 왜 목회를 하세요? 라고 물어보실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좋아서 하시나요? 어, 물론 목회하면서 참 감사하고 또 좋을 때도 있죠. 그런데 어, 순간순간 돌아보면 참 숨이 턱턱 막힐 때도 있고, 어, 설교 준비를 하면서 또 사역을 하면서 그 부담감 때문에 마음이 무거울 때도 참 많습니다. 그럼 누군가 저에게 그럼 목사님은 목회를 잘해서 하시나요? 라고 물어볼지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결코 잘해서 한다고도 볼 수가 없습니다. 아, 주위를 둘러볼 때 정말로 어떤 한 분야에 뛰어난 목사님들, 또 설교를 참 잘하는 목사님들, 사역을 잘하는 목사님들을 보면 위축될 때가 참 많습니다.
그렇다면 좋아서 하는 것도 아니고 잘해서 하는 것도 아닌데 목사님은 왜 목회를 하시나요? 라고 물어보신다면 어, 제 대답은 이러합니다. 어, 제가 스무살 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나서 그 사랑이 제 안에 가득 차게 되니까 그 사랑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었습니다. 특별히 제가 방황하던 청소년 시기 또 청년의 시기 때 그 청년들에게 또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또 하나님에 대하여 오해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바르게 설명을 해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심방을 하거나 설교를 하거나 사역을 할 때 누군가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실망을 한 친구들이 있다면 그 하나님의 본심, 하나님의 사랑을 바르게 증거하는 것, 그것이 제 사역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하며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잘하지 못해도 또 때로는 그것이 부담이 된다 할지라도 제가 목회자로서 왜 이 길을 걸어가야 되는지에 대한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, 그 의미를 알고 있기 때문에 힘이 들어도 때로는 부담이 돼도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내가 왜 이 길을 가야 하는지에 대한 목적을 아는 것, 그리고 내가 걸어가는 이 길의 참 의미를 아는 것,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것 자체가 내게 보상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내가 이 길을 걸어가는 것 그 자체가 내게 보상이 된다면 그 사람은 그 정로에서 쉽게 벗어나지 않게 됩니다. 그런데 내가 걸어가는 이 길의 의미가 내게 보상이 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그 길 외의 것에서 자신의 보상을 찾게 되어집니다. 그것은 물질이 될 수도 있고 명예가 될 수도 있고 인기가 되어질 수도 있지만 그 길 자체가 내게 의미가 아니라 다른 것에서 의미를 찾게 되면서 본질에서 벗어난 길을 자꾸 걸어가게 되는 것이죠. 그렇다면 나는 어떻습니까? 내가 걸어가는 이 길이 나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? 단순히 돈을 많이 벌기 위해, 성공하기 위해, 또는 명예와 인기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길을 걸어가는 그 자체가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, 내가 왜 이 길을 걸어가야 하는지 그 목적을 한번 짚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걸어가야 하는 이 길의 의미를 아는 사람은 때로는 힘이 들어도 내가 남들보다 잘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습니다. 마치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길이 힘들고 어렵고 아픈 고통의 길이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그 길을 걸어가셨던 것처럼 말입니다.
그 길을 걸어갈 때 여러분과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품 안에 회복시키실 수 있다라는 그 의미를 마음에 담았기에 포기하지 않고 그 길을 걸어가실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내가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이 길의 의미를 찾고 깨닫는다면 그것이 곧 소명이 될 수 있고 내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번 주에도 한 주간 숙제가 있습니다. 이번 주 숙제도 지난주와 동일합니다. 아래 더보기란에 질문이 있습니다. 이 질문은 내 삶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중요한 의미를 담아주신 것을 찾아보는 일입니다. 누군가에게는 의미가 없다고 느껴지는 것이 저에게는 중요한 의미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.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의미 있게 담아주신 길이 있을 것입니다. 그 길을 함께 찾아보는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